안녕하세요. 레오동물병원 박상옥 원장입니다. 강아지가 암에 걸렸을 때 고려해야 되는 세 가지 것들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몸은 이제 면역세포와 암세포가 항상 싸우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제 암세포가 이기게 되면 이렇게 종양이 발생하게 되죠. 몸 위에서 면역세포와 암세포의 싸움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꼭 이 세 가지, 몸과 면역세포와 이 암세포, 이 세 가지 부분에 대해서 처치를 해주는 것이 항암 관리를 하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가장 많이 간과되고 있는 부분은 링이 되는 몸인데요. 이 강아지 몸의 환경이 항암 관리에서 굉장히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몸의 환경 관리를 저희 병원에서 추천드리는 것은 양배추를 조금 먹이시라는 겁니다. 양배추를 먹이심으로써 몸의 산도가 관리가 되면 면역세포와 암세포가 싸울 때 면역세포를 도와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이제 암세포에 직접적으로 어떤 치료를 하는 것들은 대표적으로는 이제 항암 치료가 있고요. 이제 항암제를 사용하게 되는데 이것은 직접적으로 암세포를 파괴하는 역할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정상세포도 많이 파괴되기 때문에 이 부작용이 있고요. 어, 저희 병원에서 하는 대체요법은 부작용은 없지만 암을 파괴하는 효과는 없습니다. 대신에 성장을 하는 신호와 복제를 하는 신호, 그리고 면역을 회피하는 능력을 조금 억제하는 효과를 갖고 있습니다. 면역계를 도와주는 방법이 있는데요. 그 중에 대표적인 것이 이제 엔케이셀 활성화 요법이 있고요. 원래 암세포나 바이러스에 대응하는 면역세포인데 이제 나이가 들고 노화가 진행이 되면 이 엔케이셀의 수, 숫자가 실제로 많이 줄어들게 됩니다. 이제 그런 상황에서 암세포가 많이 발생하게 되고요. 어, 두 번째는 이제 박스루킨 십오라고 이제 면역 전달 물질 같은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제 결과는 뭐 엔케이셀과 유사하고요. 어, 암투병을 시작하게 된다면 이 세 가지 측면을 꼭 고려하시기 바랍니다. 마취와 수술 없이 유선종양을 제거하고자 하신다면 레오동물병원으로 문의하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